고린도 전서 14장 1절에서 2절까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8장, 9장, 10장, 11장, 12장, 13장까지 각각 정리하는 내용은 혹시 여러분이 뭐 궁금하면 뭐 여기 화면을 고정해 놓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 궁금하면 지금 이 내용들은 다 정리가 돼서 여러분 12장까지인가요? 예. 여러분이 지금 이걸 들으려면 13장까지는 다 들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1절 2절요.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하기를 하려고 하라. 예언하려고 하라. 여기 지금 13장에서는 사랑 이야기했죠. 근데 지금 예언하라 이 이야기를 합니다. 2장 2절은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이 방언에 대해서 잘 모른다, 또 논쟁이 있다 그러면 이런 그 2절만 봐도, 고린도전서 14장 2절만 봐도 그 논쟁할 필요가 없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보통 그 방언을 그 부정하는 사람들은 그 방언은 그 랄랄라 뭐 이런 거 언어가 아닌 지방 언어다, 뭐 각국의 언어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방언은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 말할 때 과연 우리 말로 이렇게 하는 것만이 고정될 수 있는가, 이걸 생각해 볼 수 있죠. 하나님이니, 우리가 이제 이 방언으로 말하는 건 하나님을 향하여 하는 것이에요. 이 방언을 알아듣는 사람이 없다고 이야기하잖아. 사람이 영으로 비밀한 것을 말한다. 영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사람의 뜻이고 이 자기의 뜻을 비밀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언에는요, 뜻이 실려 있어요. 하나님께 말하는 그 뜻이 실려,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 없이 이 의미가 있게 기도하는 것을 부정하면 말이 안 되죠. 가볼게요. <laughs> 1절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너희는 이 사람을 따라하라. 그리고 너희는 열망하라, 열망하라. 멸망이 아닙니다. 열망하라. 더욱이 이 영에 속한 것들을 더 좋은 예언하게 되는 것을 위하여. 예언.
예언도 여러분 지금 그 보편적으로 이야기하는 그 예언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미래에 대해서 네가 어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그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이런 걸 예언하는 말해주는 것이 예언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뭐 그런 예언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중심적인 의미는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언이라는 것은. 볼게요. 그리스도인의 그 마음의 기초는 뭐라고 그래요? 진실이에요. 진실. 요거 좀 여러분 고정해야 돼요. 고정. 내 마음에 딱 고정시켜야 돼요. 아, 내가 그리스도인이냐? 그럼 가장 기초적인 게 뭐냐? 진실이에요. 그리스도인이 거짓을 말하잖아요. 죄송합니다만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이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그 마음에 새 생명이 자리하게 됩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실하는 새 생명이 성장하여 사랑이라는 삶을 방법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요거 무슨 말이냐면 밑에 나오네요. 예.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는 힘입니다. 진실이 사용하는 아름다운 도구가 뭐예요? 사랑이에요. 그리스도인의 기초는 진실이고 이 진실이 사용하는 아름다운 도구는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인이 사는 것은요, 진실한 사랑으로 섬기는 삶이, 진실한 사랑으로 사는 것인데, 여기 진실한 사랑으로, 네, 진실한 사랑으로 사는 것인데, 진실한 사랑으로 살게 되면 어떻게 나타나느냐? 진실한 사랑으로 살게 되면 섬기는 삶이 돼요. 섬기는 삶. 이러므로 그리스도인에게 힘이 되는 것은 뭐예요? 사랑함이에요. 사랑함. 사랑함이란 그 의미를 가진 단어가 다윗이에요. 다윗. 참고로 적어볼까요? 다윗이란 말이 사랑함이에요. 여러분, 제가 시편을 번역할 때요, 사랑함을 위한 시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다윗의 시라고 말하는 것을. 진실한 사랑을 하는 그리스도인은 힘이 있습니다. 진실한 사랑을 하는 그리스도인은 힘이 있어요. 죽음은 진실한 사랑의 힘을 가진 그리스도인에게 위협이 되지 못합니다. 죽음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을 죽음으로 위협하잖아요.
그 초대교회 박해가 초대교회가 아니라 초대교회 시대 박해에서 견딘 그리스도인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는 초대교회 시대에 박해에 견딘 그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러므로 진실한 사랑은 죽음도 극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이와 같은 사람을 성령에 속한 사람이라고 해요. 성령에 속한 사람, 하나님 뜻에 속한 사람, 하나님 뜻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이와 같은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어요. 세상이 이와 같은 사람을 굴복시킬 수 없어요. 굴복시킬 수가 없어요. 진실한 사랑으로 섬기는 성도의 예언은, 자, 여기 예언에 대해서 진실한 사랑으로 섬기는 성도의 예언은 영원한 미래를 향하여 살 수 있도록 인도하는 방법으로, 영원한 미래를 향하여 살 수 있도록 인도하는 방법으로 그 삶을 알게 함으로 좋은 예언이 됩니다. 그 삶을 알게 함으로 영원한 영원한 미래를 향한 그 삶을 알 수 있도록 인도하는 방법으로 영원한 미래를 향한 그 삶을 알게 함으로, 뭐 똑같은 말이에요. 이와 같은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에요. 이와 같은 사람은 가장 좋은 예언으로 사람을 섬기게 됩니다. 진실한 사랑으로 섬김으로 미래를 향한 좋은 예언을 하는 사람이 성도가 됩니다. 2절요. 왜냐하면 그가 방언을 말하고 있다. 그는 사람들에게 하지 아니하고 않고 하나님께 하고 있다. 왜냐하면 알아듣고 있는 자가 없기 때문이다. 그 영으로. 또한 그가 이야기한 비밀을, 또한 그가 영으로 이야기한 비밀을 이렇게 해야.
이렇게요. 목회자나 신학자 중에서도 방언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잘 몰랐는데 그 인터넷에 이 논쟁하는 사람들 보니까 방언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너무 또 긍정적인데 또 오버한 사람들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부정해서도 안 되고 요 방언을 오버해서도 안 돼요. 그러나 방언은 부정적일 수 없습니다. 방언은 존재함을, 방언의 존재함을 성경이 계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므로 방언을 부정하는 것은 성경을 부정하는 그것이 돼요. 이거 무서운 일이에요, 여러분. 방언 부정하면 안 돼요, 여러분. 좀 신학 좀 공부했다고 조금 뭐 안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을 자기가 뭘 안다고 부정해요. 그런 사람은 성경을 빼고 더한 사람에 속하기 때문에 성령 훼방죄에 해당돼요. 조심해야 돼요. 용서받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런 이야기를 서투르게 하다가 하나님 백성을 하나님 백성 되지 못하게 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일을 하게 되거든요. 조심해야 합니다. 방언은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한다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에요, 방언이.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사람에 대한 전제가 있습니다. 방언, 자, 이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사람에 대한 전제가 있어요. 이는 성령을 받은 사람이 한다고 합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이에요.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한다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 뜻요. 성령이라는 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이러므로 방언은 성령을 따라 하나님을 향하여 말하는 것이 되죠. 이게 전제죠. 이러므로 방언은 사람이 알아듣는 것이 중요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 하나님을 향하여 자신의 진실을 통용하는 데는 진실을 토하는, 자신의 진실을 말하는 보편 언어가 아닌 뜻을 담아 아닙니다. 그러니까 방언은요. 방언은 뜻을 담아, 소리의 뜻을 담아, 소리의 뜻을 담아 소리로 전하는 것입니다. 소리의 뜻을 담아 소리로 하나님께 전하는 것입니다. 소리 곧 자신만의 방언, 의미를 담은 소리요. 방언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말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소리를 알아듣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소리, 자신만의 방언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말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소리를 알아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이러므로 성령을 받은 자의 방언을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합당하다고 볼 수 있어요. 앞에서도 언급하지만 방언은 하나님을 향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언은 영으로 비밀한 것을 하나님을 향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영으로 비밀한 것을 하나님을 향하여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소리에 방언하는 사람이 담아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을 향하여 담아둔 의미가 있어요. 그게 방언이에요. 이러므로 방언에 대한 통역은 다른 사람의 방언을 통역함이 아니라 자신의 방언을 통역함을 이야기합니다. 이거 뭔 말이에요? 밑에 설명하고 있나요? 이로 방언을 말하고 또 자기 방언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은 천주교에서 행하는 고해성사가 필요치 않다고 볼 수 있어요. 왜? 왜냐하면 자신의 비밀한 것을 방언으로 하나님께 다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러므로 만약 방언을 말하는 자가 자신의 그 방언의 의미가 무엇인지 모른다면 이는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있어요. 의미를 모르면. 이는 방언이 아니라 그냥 소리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래요. 방언이라 말할 수 있는 것은 소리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소리의 의미는 자신의 비밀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비밀을 하나님께 말씀드림으로 이 비밀을 하나님이 듣고 방언을 말하는 자에게 합당한 것으로 정리해 주십니다. 이러므로 방언은 하나님을 향하는 그 기도를 위한 것입니다. 방언은 하나님을 향하여 자신의 비밀을 그 영을 따라 말하는 기도입니다. 이러므로 이 기도의 의미를 기도하는 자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방언의 통역입니다. 만약 하나님을 향하여 방언을 말하는 자가 그 의미를 모르고 말한다면 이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아니라 그냥 소리에 불과합니다. 중언부언하는 거죠. 중언부언하는 것이 돼요. 이러므로 방언은 하나님을 향한 의미가 있는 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됐죠, 정리? 그러나 하나님을 향하여 방언으로 기도하는 자가 자신의 방언을 통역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이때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는 자신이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 성령이 대신 기도하는 거예요.
방언은 자기의 비밀을 하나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언하면서 구태여 뭐 목사님이 방언하게 만들어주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좀 생각해보, 듣고 생각해보면 알겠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